네, 준호준호입니다. 요즘 이제 비바리움이 굉장히 핫한 취미로 자리를 잡았는데요. TV에 연예인분들도 막 비바리움 취미로 한다고 이제 나오기도 하고, 국내에 또 유명한 비바리움 작가들이 있는데 이 중에 또 굉장히 실력 있는 작가분께서 공방을 차리셨다고 해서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아, 이런 비바리움 공방 촬영하는 거 정말 오래간만인 것 같은데요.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Secondary Forest. 아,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예, 이차림 대표이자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정지우라고 합니다.
네, 작가님, 그 드디어 이 공방이 오픈을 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이제 오픈한 지 한 10일 정도 됐고요. 이렇게 비바리움 사람들이 편히 와서 볼 수 있게끔 전시하는 공간입니다.
아, 지금 그 상시 열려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뭐 휴무가 월화 휴무기도 한데 뭐 다른 날은 한 12시부터 7시까지.
지금 제가 살짝 둘러봤지만 우리 작가님의 진짜 감성과 이 센스가 느껴지는 너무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와, 인테리어도 진짜 너무 예쁘고, 제가 지금 인상 깊었던 게 일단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게, 야, 이게 뭐예요? 이게 실제 살아있는 식물인 거죠?
<laughs> 네, 다 살아있는 식물이고요. 이거는 원래 이제 닥트 이제 환기팬인데 그거를 제가 철수를 안 하고 다시 이렇게 꾸며가지고 오브제처럼 만든 거예요.
여기 원래 이게 있던 건데.
네, 원래 있던 건데
대박이다, 미쳤다 진짜. 와, 그럼 여기 위에는 물을 어떻게 줘요?
위에는 제가 퇴근할 때 뿌려주고요. 그러면 이제 안에 이제 수분을 머금어서 물 떨어진 거 아침에 좀 닦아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건 지금 작동도 되는 거예요?
네, 실제로 작동도 됩니다. 엄청 세요.
아, <laughs> 이 안에 진짜 비바리움들 우리 하나하나 또 볼거리가 많이 있는데요.
<laughs>
이제 정면에 있는 이 비바리움도 너무 근사한데, 뭐랄까요, 나무 둥치 이런 지금 조성을 하신 것 같으네요.
그렇죠. 그루터기. 얘는 유목이 메인인 작품이고요. 그리고 피콕
와, 대일게코가 있네. 아, 진짜 여러분, 이게 이 비바리움 안에서 식물과 동물이 너무 이렇게 조화롭게 사는 게 진짜 너무 근사하고, 이래서 또 사람들이 비바리움을 좋아하는 것 같고, 지금 안에 있는 것도 다 살아있는 식물들이잖아요.
네, 다 살아있는 식물입니다.
이끼도 그렇고, 저기 막 꽃이 폈네요 심지어.
네, 지금 막 피고 있어요. <laughs>
와, 뭐야, 얘 자꾸 가까이 와.
네, 사람을 안 무서워해서.
아, 그렇구나. 일엽초 종류인가요 이게?
네, 일엽초입니다.
일부러 이게 커다란 식물 안 넣고 잎사귀 또 작은 거 위주로 뭔가 이렇게 조화를 이루려고 하신 것 같고, 이끼들이 이게 은근히 관리하는 게 어렵거든요.
네. 근데 하루에 한 번 정도만 분무해주고 환기만 잘 되면은 이끼는 잘 자라거든요.
아, 이끼도 환기가 중요하구나.
네, 맞아요.
그리고 얘는 약간 이렇게 두 면에서 좀 보는 형태인 것 같고요.
네.
밑에는 이제 물로 또 가득 채워졌는데 이 수초들이 <gasps> 이렇게 자리 잡아갖고, 와, 이 밑에서 보면 또 근사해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뭐 물고기도 있던데요.
네, 물고기도 조금 넣어놨어요.
옆에 이거 뭐야 이거? 낙엽고사리인가요 이게?
네, 맞아요. 드라이나리아 속에 이제 낙엽고사리라는 친구인데요. 얘네도
낙엽고사리가 이렇게 겉에는 좀 낙엽 같은 게 생기고, 아, 안쪽에 또 이렇게 긴 잎이 나오더라고요. 그죠?
네, 잎이 되게 커서 좀 인테리어로 쓰기 좋더라고요.
진짜 이렇게 뭔가 부작도 만들고 뭐 오브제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아니 저쪽을 보려고 그러는데 뭐야, 여기 뭔가 움직여서 보니까 뭐야, 카멜레온이 돌아다니고 있어요.
네. 네, 얘는 여기가 집인 친구예요.
아, 이 안에서요, 여기서 그냥?
네.
얘네 이 소형 카멜레온 종류 같은데 이게 다 큰 거죠?
네, 다 큰 친구고요. 얘는 윌시 카멜레온 암컷이에요.
아, 이 윌시였구나. 이 친구도 사실 막 흔히 볼 수 있는 친구는 아니고 마다가스카르에서 온 친구고요. 얘네가 이게 그 수컷이 뿔이 있는 그 친구인가요?
네, 맞아요.
아, 그리고 암컷은 이렇게 뿔이 없는데 얘가 너무 웃기는 게 뭐냐면요. <laughs> 이렇게 자꾸 와, 사람한테.
맞아요.
와.
사람 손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 저 위에서 좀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 기다리듯이 기다리다가 제가 이제 오니까 바로 타고 이동을 해주네요. 아, 여기서 이렇게 지내는구나. 너무 근사하다. 근데 여러분, 이게 식물들이 우리 작가님이 동물뿐만 아니라 식물에도 전문성이 있으시고 식물을 좋아하셔갖고 종류가 너무 많고요. 여기 오면 저는 사실 동물보다 식물 보는 재미가 있고 식물 뽐뿌가 너무 많이 와요. 아, 이게 이 길이네. 근데 얘 또 일로 해서 글로 가네.
네, 길을 좀 만들어놔서 여기서 잘 살 수 있게끔 조성을 했습니다.
아. 지금 여기도 이렇게 다이도 근사하고요. 이 안에는 어떤 친구가 있죠?
여기는 아까 이제 본 윌시 카멜레온의 수컷이 살고 있고요.
아, 수컷 한번 볼까요?
수컷은 여기 있습니다.
오!
네, 뿔이 달려 있어요.
맞다, 얘다, 얘다. 맞습니다. 이렇게 앞에 뿔이 두 개가 딱 나 있어요. 얘네도 이제 그리고 소형종이라 많이 크진 않고.
네, 또 이제 원시 카멜레온이라는 애가 살고 있는데 작은 소형 카멜레온이에요.
어? 어떠네요? 오, 뭐야, 뭐야, 뭐야.
이 친구가 잡으면은 죽은 척을 하거든요.
<laughs> 우와!
이렇게.
우와, 우와! 미쳤어.
네, 이게 죽은 게 아니고요.
아, 빛이.
잡으면 죽은 척을 해요. 이렇게.
나뭇잎 주운 줄 알았는데.
네, 죽은 게 아니고 이러다가 이제 스스로 일어납니다.
진짜 웃긴다. 아, 진짜 근데 이렇게 몸을 또 아까는 이렇게 넓적하지가 않았는데 지가 넓적하게 만들어버리네. 오, 뭐야, 너 오면 안 돼.
네, 아이고, 아이고, 얘가 <laughs> 이렇게 해서 올려두면은
<laughs> 근데 또 눈 뜨고 눈치 보고 있어, 쟤.
네, <laughs> 이렇게 움직여요.
오, 움직인다. 와, 진짜 웃긴다. 얘도 이게 거의 다 큰 거예요?
네, 다 큰 사이즈예요.
얘도 진짜 많이 못 봤던 것 같고, 옛날에 왜 완전 옛날에 이제 그 드워프 카멜레온이라고, 아, 피그미 카멜레온, 뭐 드워프 카멜레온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조그만 애들이 들어왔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 친구랑 또 같은 종은 아닌 것 같네요.
네, 아마 다른 종일 거예요, 얘는.
와, 파충류 양서류가 전 세계에 너무 다양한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매력이 끝이 없습니다. 이 안에 있는 식물들도 너무 근사하고 자리를 다 잘 잡았고, 얘네가 이렇게 이게 자연히 이렇게 얘네가 퍼져 나가는 거잖아요.
네, 이렇게 근경이 뻗으면서 이렇게 잎을 내거든요.
야, 이런 게 너무 근사하고 이 식물이 점점 자라나면서 하루하루 달라지는 모습을 보는 게 이 비바리움의 묘미인 것 같고요.
맞습니다.
이 안에 근데 보니까 한두 마리가 아니에요. 여기도 있네, 아까 그 카멜레온.
네, 걔네가 한 쌍 살고 있어요.
아, 야야야, 진짜 눈치 보고 천천히 움직이는 게, 비바리움 하면 이 다트프록, 양서류, 개구리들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개구리들 들어있는 비바리움도 있죠.
네. 개구리는 그쵸, 다트프록을 제가 또 좋아해서 여기에도 다트프록이 살고 있고요.
와, 꽤 크네요 이것도.
네.
지금 보니까 이것도 한 거의 454590인가요?
604590 사이즈고요. 여기는 하단부에 이제 산타 이사벨라라는 다트프록이 살고 있는데 얘네가 여기서 자연 번식을 해요.
604590. 저 위에 있다.
안에 이제 웅덩이가 있어서 거기서 알을 낳고 얘네가 다시 이렇게 변태하면서 올라오고.
오. 사실 이 vivarium을 제가 오래 봤거든요. 우리 작가님 옛날부터 만드신 vivarium인데 안에 막 새끼들 돌아다니고 그죠?
<laughs>
엄청 많았는데 오늘 또 안 보이네.
맞아요, 맞아요. 네.
다 숨었네 안쪽으로.
네, 다 숨어 있네요 지금.
그리고 이게 재밌었던 게 항상 저 큰 아이 맥립이죠?
아, 맞아요. 네, 맥립이 딱 저 자리가 고정이에요.
맨날 여기 있어. 얘는 되게 웃긴다.
네, 맨날 엉덩이 보여주면서.
뭐야 얘네 뭐야, 못 보던 애들이 있어요.
얘는 시코레. 네, 시코레 leaftail이고요. 얘는 이제 아까 봤던 윌시 카멜레온 암컷인데 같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얘네 둘은 실제로 마다가스카르에서 온 아이들이라, 그리고 얘는 야행성, 얘는 주행성이거든요.
네.
서식지가 좀 겹칠 수도 있고 서로 터치하거나 이러진 않을 거예요 아마. 그죠?
네, 아예 그냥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이게 사실 또 이런 합사를 해봐야 어떤 종끼리 맞고 안 맞고를 좀 파악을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이게 vivarium 자체가 경험이 무시 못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 여기도 온갖 식물들이 와 너무 진짜 근사하다.
네. 개체들 좀 숨을 곳도 많이 해주는 게 좋아서 그래, 영역이 조금 다르니까 더 이렇게 합사가 잘 되는 것도 같아요.
그리고 보면은 이 위에 조명이 정말 많아요.
조명이 UVB도 해줘야 되고 실제 지면까지 빛이 닿아야 되니까 강하게도 해주고.
이게 아무래도 깊다 보니까.
네, 맞아요.
그리고 옆에는 진짜 이거 아까 그 옆에 있는 사육장보다 훨씬 크거든요. 이게 한 90?
네, 904590 사이즈예요.
4590? 와, 사이즈가 너무 크고, 이거 큰 동물이 있네?
<laughs> 여기는 이제 고노세팔루 속의 도리아라는 친구거든요.
이 친구 저번에 데려오신 거 제가 봤는데 너무 근사한 친구, 도리아라는 종이고요. 이 특유의 와, 이 머리깃과 이 피부 돌기라든지 색감이 미쳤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실제로 보면요 정말 감탄밖에 안 나오는 그런 친구들이고요. 이게 종 자체가 좀 국내에 많이 없어요. 저번에 수입 들어왔을 때 우리 작가님이 이거 한 쌍을 데려오셨는데 꽤 됐잖아요 이것도.
꽤 됐죠. 한 반년 된 것 같아요.
이거 잘 크고 있네요. 그래도 성격도 좋더라고요. 얌전하고.
네, 그렇게 막 사람을 무서워하지도 않고 핸들링도 좀 되는 편이라.
원래 이 vivarium은 근데 얘네를 위한 vivarium은 아니었던 것 같은 느낌이네요.
여기는 원래 얘네를 위한 vivarium이었는데 얘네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laughs> 넣어보니까 더 컸구나.
네, 그래서 넣어보니까 좀 커서 조금 더 큰 사이즈의 vivarium을 제작해줄까.
이거 자체도 이 엑소테라 904590이면 그죠, 기성품 중에서는.
제일 큰 사이즈죠. 네.
그러니까 이제는 점점 더 큰 사육장이 필요하고, 야, 이거를 제작하는 업체, 아직 커다란 vivarium장을 제작하는 업체가 좀 없는 것 같아요 국내에는.
그쵸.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는 많이 없는 편이죠.
이런 업체들이 좀 생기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확실히 원근감이라 그러나요? 이게 일부러 다 신경을 쓰셔갖고 이제 나무 배치라든지 멀리서 보면 동굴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이런 좀 그림자나 이런 명도 이런 걸 좀 신경을 써서 제작을 해서, 그래서 빛이 들어가는 그런 것까지 다 신경을 써야 돼가지고 하단부에 빛이 안 들어가는 곳은 식물을 좀 빼고, 그런 되게 신경 쓸 게 많더라고요, 비바리움 제작을 할 때.
아, 진짜 식물도 종류가 은근히 많네요. 이제 잠깐 고사리들을 좀 좋아하시나 봐요.
네, 제가 양치식물을 많이 좋아해서 이렇게 화분에 직접 심어서 뭐 인테리어로 활용하기로 하거나 그냥 작게 심어서 그냥 판매도 하고 있거든요.
아, 이 세트로.
네, 그냥 오시는 분들 귀엽게 하나 정도 그냥 들고 갈 수 있게.
야, 이런 거 근데 너무 좋네요. 그리고 화분도 검정색 화분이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아, 이렇게 세트로 하나 가져가셔서 인테리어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재밌는 게 이게 고사리들도 종류가 이게 다 다르다고 합니다. 정말 우리가 식물의 세계도 모르는 게 너무 많고요. 재밌습니다. 아, 제가 근데 예전부터 참 이 이차림이란 이름 자체가 너무 근사하다고 느꼈고, 사실 이게 또 의미가 궁금하기도 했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죠?
네네. 이게 이차림이 원시림이라고 가장 태초의 숲이 한번 이제 파괴가 됐다가 그 재생한 숲을 이차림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런 이제 회복성을 약간 이런 도심 속에서 좀 이 회복성을 강조해서 일을 해보고 싶어서 이름을 이제 이차림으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진짜 1차가 자연에 있는 야생에 있는 그 숲이라면 이 도심에서 이렇게 우리 비바리움 안에 있는 숲을 2차로 또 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의미도 있죠. 네.
이야, 너무 근사합니다 진짜. 오, 뭐야, 뱀이 있네요 여기는.
네, 맞아요. 얘는 rough green snake라는 곤충을 먹는 뱀이에요. 쟤는 저 사이즈가 다 큰 거라서 크게 식물을 해치지도 않고.
아, 근데 이게 보니까 안에 <laughs> 도롱뇽 유생도 있네요.
네, 히말라야 뉴트 유생이고요. 제가 번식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유생을 단계를 거쳐서 여기서 변태까지 하고 있습니다.
변태에서 올라와서 막 돌아다니고.
네, 맞아요, 맞아요.
사실 이 정도면 그쵸, 변태에서 뭐 성체까지도 찍고 또 성체가 이 물에다가 알도 낳을 수 있을 정도의 좋은 환경인 것 같고, 살짝 한번 열어볼게요. 와, 여기 이게 물이 이렇게 쭈쭈쭈 흐르는 게 이 안쪽에 어떤 모터를 넣어갖고 뭐 순환되게 하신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너무 근사합니다. 이런 거 이렇게 조성할 때 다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고, 또 이 물 주변에는 약간 물을 좋아하는 이끼를 넣고, 이제 그렇지 않은 부분에는 또 그렇지 않은 이끼를 넣고.
네, 맞아요. 하단부, 상단부마다 습도가 다르니까 그거에 맞는 이끼나 식물을 배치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어떤 경험이나 뭐 지식이 없으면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그쵸.
이게 비바리움 하시는 분들이 그냥 인테리어적인 어떤 감각뿐만 아니라 이런 식물에 대한 이해, 또 동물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손재주 좋은 분들 간혹 잘 조성을 하시기도 하는데 이렇게 유지하는 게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언젠가 이 작가님들의 좀 전문적인 강의들을 들을 수 있는 시간 같은 걸 한번 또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제가 진짜 너무 예쁘네.
나중에는 막 낮에는 엄청 돌아다니거든요.
오늘 너무 근사한 비바리움들 작가님 너무 잘 봤고요.
네.
요즘 사실 비바리움 자체에 사람들이 관심이 엄청 많으세요. TV에도 막 많이 나오고 연예인들도 이거 취미로 한다는 분들이 있고, 비바리움 이렇게 좀 나도 만들어봐야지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혹시 뭐 비바리움 제작에 있어서 좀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 같은 게 있을까요?
뭐 작가님들마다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많이 다르겠지만 저는 그래도 비바리움이 이제 생물이 살아가는 거다 보니까 약간 사람의 관점에서 보기보다는 조금 이제 생물의 관점에서 얘네가 뭐 숨을 수 있는 공간이라던가 이런 거를 좀 배치를 해주고 그런 환경을 조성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식물 같은 것도 딱 만들었을 때 이쁜 게 아니라 식물이 이제 환경이나 이런 거를 다 조사를 해서 뭐 하단부나 이런 상단부의 환경이 다르다 보니까 그런 배치를 조금 신경 써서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게 이렇게 우리가 동물을 사육하는 입장으로서 동물이 진짜 실제 자기들이 야생에 있는 것처럼 행복하게 건강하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 vivarium이 그런 역할을 또 해줄 것 같고 또 vivarium의 장점이 모르는 분들이 봐도 너무 예쁘잖아요. 그냥 이렇게 작은 통에서 동물을 키우는 것보다 예쁜 공간에서 동물을 사육을 하면 동물도 좋고 사람도 좋고 다 좋은 그런 우리 어떤 우리 동물 사육의 어떤 대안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 그렇죠. <laughs> 음.
작가님 너무 작품도 잘 봤고 여기서 이제 앞으로는 뭐 클래스나 이런 것도 하시는 건가요?
네, 클래스도 뭐 작은 terrarium 클래스나 vivarium 클래스도 할 예정이고요. 뭐 한 1월부터 좀 구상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할 것 같아요.
그럼 지금은 오픈 시간에 누구나 와서 구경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지금은 그냥 편하게 와서 보시라고.
지금 여기 마포구 성산동에 위치하고 있으니까요.
네,
이차림 검색하면 네이버에도 나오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많이 많이 놀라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